여러분 안녕하세요. 송영선입니다. 심우정 검찰총장이 오늘 오전 열 시부터 대검찰청에서 전국 고검장, 지검장, 검사장 회의를 소집했습니다. 이유는 하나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구속 기소 여부를 논의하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심우정 검찰총장이 누구예요? 계엄 선포가 있자 말자 대통령을 내란 수괴로 몰아 지금까지 일관되게 내란죄를 수사를 하겠다고 총대를 맨 사람 아닙니까? 내란죄를 수사뿐만 아니라 내란죄로 덮어 씌워서 대통령을 파면시키는데 앞장을 서겠다고 설친 사람 아니에요. 근데 왜 일사천리로 달려오다가 지금 갑자기 주춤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면서 현재 구속된 대통령을 그대로 구속시킨 상태로 끌어가야 될 것인가, 그리고 이 윤 대통령을 기소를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논의를 하기 위해서 고검장, 지검장들을 불러 모았다는 거 아닙니까? 왜일까요? 심경의 변화? 전 심경의 변화라기보다는 몇 가지 이유가 있겠죠. 첫째는 바깥의 여론이 절대로 간단치 않다. 대통령을 지금 구속시키는, 시켜놓고 있다는 것 자체가 심각한 문제일 뿐만 아니라 지금 들고 나오는 정말 전문가 여론뿐만 아니라 또 법리로 해석해도 그렇고 전문적인 법조인들의 그 블로그나 페이스북을 통해서 올라오는 글이라든가 조언들을 보면은 지금 심우정 경찰총, 검찰총장이 그대로 대통령을 구속시킨 상태에서 기소할 때는 당신이야말로 바로 불법 감금 체포죄에 걸린다 라는 글들이 지금 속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게 물론 국민들은 상, 법을, 법 조항 조항을 제대로 모르고 법리 해석도 모르지만 국민들은 상식선에서 볼 때에 대통령을 구속시켜 놓고 이 기소를 하겠다, 구속 상태에서 수사를 하겠다는 게 그게 말이 전혀 안 된다. 이건 국민의 감정으로 받아들일 수 없다. 있을 수가 없는 일이다. 국가적인 창피고 대통령에 대한 인권 유린이고 하여튼 그런 감정이 지금 막 활화산처럼 폭발합니다만 어쨌든 법을 다루는 사람들은 법리에 충실해야 되니까 나름대로 검찰은 윤석열 대통령은 내란 수괴임에 틀림이 없고 그리고 내란 수괴라는 걸 증명하기 위한 수사를 해야 된다는 입장인데, 이 지금 구, 페이스북이나 블로그에 글을 쓴 정말 양심 있는 그리고 법에 아주 밝으신 전직 판사, 전직 고검장 출신 어르신들이 몇 분 계신데, 이번에 역시 또 빛을 발한, 이 논리정연하게 빛을 발한 분이 김광탁 대기자입니다. 이 제가 일월 십일일 날 김광탁 대기자에 대해서 내가 유튜브를 찍은 적이 있어요. 이 제목이 뭐냐 하면은 공수처와 서부지방법원, 서부지방 영장판사는 공범이다 라는 걸 가지고 뭐 우리나라에 내놓으라 하는, 날고 긴다고 자청하는 보수 언론들도 일월 십일일쯤이면 대통령 빨리 체포시키라는 데 혈안이 돼 있고, 그 용어까지는 쓰지 않더라도 대통령을 내란 수괴로 몰아가는, 내란 수괴라는 그 용어는 그대로 신문에 계속 쓰고 있었는데, 이 김광탁 대기자가 아니다. 대통령이 내란 수괴인 게 아니라 지금 돼가는 꼴을 보니까 공수처와 서부지방 영장판사가 지금 짬짬이로 민주당하고 짬짬이로 해가 가는 것이니까 이건 빨리 멈추게 하지 않으면 안 된다 라는 글을 써서 특종을 했습니다. 거의 뭐 아무도 쓸 수 없는 용기도 내지 못하고 상황, 사태 파악을 그렇게 정확하게 할 수도 없는데, 이분이 보니까 한국전문신문협회 회장님이시네요. 근데 어쨌든 이분이 긴급 기고문을 오늘 아침에 냈습니다. 제목이 윤 대통령의 구속영장 기간은 이미 만료됐다. 즉시 석방해라. 이분이 이 원고를 쓴 바탕은 임무영 전직 판사님 그리고 현재 변호사님께서 자신의 블로그에 상당히 길게 올린 글을 굉장히 복잡해요. 전 읽어도 사실 쉽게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왜냐하면 법적인 해석이니까 그걸 아주 컴팩트하게 정리를 해서 긴급 기고문을 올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빼고 더하고 할 것 없이 이걸 읽어주는 것이 가장 정확하지 않을까. 지금 김광탁 대기자님이 쓰신 글을 그대로 읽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구속영장 기간이 이미 만료되었다는 주장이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서울중앙지방법원이 구속기간 영장 신청을 두 차례 불허한 상황에서, 이게 김석범 판사님하고 최민혜 판사님이죠. 검찰은 구속기간 만료와 관련한 법적 논란을 명확히 해석하고 즉각 석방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일. 구속영장 연장 불허와 법적 논란. 서울중앙지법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사일과 이미 지나갔습니다. 이십오일 두 차례에 걸쳐 검찰의 구속기간 영장 신청을 거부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김 판사님, 최 판사님. 이는 법원이 검찰의 추가 수사 권한을 제한적으로 해석했음을 시사합니다. 그러니까 공수처가 수사한 거에 대해서는 덧붙여 수사할 시간을 더 달라고 하지 말라라고 시간 달라는 검찰에게 안 된다고 했다는 겁니다. 담당 판사가 공수처의 공소 제기 요구에 따라 검찰이 보완 수사 없이 즉시 기소해야 한다고 판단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검찰이 하는 일은 공수처가 보낸 내용에 따라서 그냥 기소 여부만 결정하면 된다라는 거죠. 두 번째, 구속기간 계산과 인권 침해 문제. 형사소송법 제이백일 조 이에 따라 구속영장의 기간 계산에서 신문에 소요된 기간이 공제되는 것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과거 대검찰청의 지침에 따라 대검찰청 내에 지침이 있답니다. 신문 소요기간 계산하는 방법이 대검찰청의 지침에 따라 스물네 시간을 초과한 경우에만 공제되어야 한다는 것이 일반적인 관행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왜 검찰이 시간을 이월 육일까지 시간을 달라 혹은 기소하는 걸 이십육일이나 이십칠일 날 하겠다고 시간을 이렇게 끌고 있느냐라는 것은 체포될 때 몇 시간, 그 다음에 대통령이 그때는 수사할 시간이 없었다는 거죠. 그리고 대통령이 구속영장 실질심사에 본인이 직접 나간 그 시간들을 다 빼고 보면은 사실은 체포는 일월 십오일 됐지만 열흘을 채우기에는 이월, 어, 일월 이십오일로는 안 된다. 그러니까 그걸 계산해 보면 일월 이십육일 늦게, 밤늦게라든지 아니면 이십칠일까지 시간이 있다. 그때에 기소를 하겠다라는 입장인데, 만약 모든 신문기간을 구속기간에서 공제한다면, 그, 그렇게 공제하는 건 잘못됐다는 거죠. 공, 그렇게 공제한다면 이는 구속기간을 부당하게 누가 경, 검찰 쪽에서 부당하게 연장하는 결과를 초래해 피의자 인권을 심각하게 침해할 수 있습니다. 지금 계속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글을 아주 summary 해가지고 쓴 김광탁 대기자님의 글이고, 이 글의 오리지널한 아이디어, 그리고 이 글의 오리지널은 임, 예, 임무영 변호사님의 블로그에서 온 겁니다.
임무영 변호사님 블로그에서는 일월 이십오일 날 게시한 글입니다. 세 번째, 구속영장 기간의 실제 만료 시점. 임무영 변호사의 해석에 따르면 이제 이분이 말씀하십니다. 윤 대통령의 구속기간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오일 이십사 시 기준으로 이미 만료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임무영 변호사님 해석은 뭐냐면 대통령을 체포한 것이 일월 십오일 열 시 사십삼 분이라는 거야. 거기로부터 열, 열, 거기로부터 정확하게 십일월 계산하면 일월 이십오일 이십사 시 기준으로 만료되는 게 맞죠. 만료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법원의 신문 절차와 관련된 기간이 과도하게 공제되는 건 아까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자기들이 뭐 영장 실질심사를 하면서 끌어놓는 시간이라든가 이런 거를 다 그건 빼고 그건 빼고 순수하게 수사한 시간만을 계산해가 열흘이라고 친다는 것은 형사소송법의 취지에 맞지 않으며 이는 입법 미비에 기인한 문제라고 임무영 판사님이 지금 변호사 하시는 분께서 자기 블로그에 쓰신 글입니다. 네 번째, 불법 구금의 법적 책임. 구속기간을 엄격히 계산해야 하는 이유는 피의자의 인신구속과 관련한 모든 행위가 법적 정당성을 가져야 하기 때문입니다. 만약 검찰이 구속기간 만료 이후에도 석방하지 않는다면, 그러니까 임무영 변호사님 말씀에 따르면 벌써 구속 만료기간은 훨씬 넘었습니다. 일월 이십, 일월 이십오일 공공 시에 이십사 시에 이미 석방을 했어야 되는데 그 석방을 하지 않고 있다면 이는 직권남용, 누가 직권남용이에요? 검찰총장이죠. 직권남용 및 불법감금죄, 누가? 심우정 검찰총장이 직권남용도 하고 불법감금도 하는 감금죄에 해당될 수 있으며 관련자들은 형사상 책임을 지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이분이 다시 정리를 해서 결론을 내렸습니다. 결론, 즉시 석방의 필요성. 윤 대통령의 구속기간이 이미 만료되었다는 해석은 법적 근거와 인권보호의 관점에서 타당성이 높습니다. 검찰은 즉시 석방 결정을 내려야 하며 법적 논란을 유발할 수 있는 불법 구금을 중단해야 합니다. 라고 아주 컴팩트하게 임무영 변호사님의 그 진짜 뭐 변호사다운 또 전직 판사다운 아주 법적인 것을 미주알 고주알 해놨는, 일반 사람들 읽어도 잘 이해도 안 되고 나도 나름대로 이해력이 있는 사람인데도 그걸 다 풀어가지고 설명하기에는 한계가 있었는데 이 우리의 대단하신 김광탁 대기자님께서 이렇게 컴팩트하게 정리를 해냈습니다. 이분 글이 아주 정말 맞는 말이다. 그러니까 지금 법, 검찰이 하고 있는 거는 이미 이십오일 날 영 시에 대통령을 구속이 아니라 석방시켜야 되는데 아직 붙들고 있어?
이에 대해서 유창종 변호사님이 말씀하신 게 있습니다. 이분은 중앙지검장까지 하신 분이고 사실은 이분이 김대중 대통령의 그 북쪽에 돈 지원한 거에 대해서 이게 진짜 뭐 내란죄에 해당되느냐 외환, 외환죄에 해당되느냐 어마어마하게 시끄럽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뭐 의견들이 갈라졌다고 합니다. 이게 직권남용이냐 뭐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이분이 그 당시에 이 대통령의 이런 행위는 고도의 정치행위다. 여기서 나라 팔아먹은 것도 아니고 외교정책을 바꾸어가지고 어, 국정을, 국헌을 문란하게 하거나 위반한 것도 아니다라고 이렇게 판단을 하신 분이에요. 똑같은 판단, 그 당시에는 검사죠. 그러니까 판단을 하신 분인데 유창종 지금 변호사 이분도 하시는 말씀이 즉각 대통령을 석방하지 않으면 심우정 당신이야말로 말이야. 즉각 석방할 뿐만 아니라 더 이상 기소도 할 생각하지 마라. 만약에 석방도 안 하고 기소도 석방도 안 하고 구금시키, 대통령을 구속시켜놓고 계속 검찰이 나서서 이 문제를 대통령을 내란죄로 걸어가 수사를 계속 해간다면 심우정 당신은 두 가지 죄를 지을 것이다. 검찰은 내란죄 수사권이 없는데 수사를 했다는 죄. 그리고 두 번째로는 대통령을 석방할 시간을 넘겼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불법 감금해서 체포해, 불법 감금하고 있는 상태니까 불법 감금 체포죄에 해당돼서 당신이야말로 바로 형사상 책임을 물어야 될 것이다. 이런 글들이 지금 나온 거예요. 이 지금 김광탁 대기자님은 오늘 아침에 쓴 것이지만 임무영 변호사님 글은 어제 나온 글이에요. 이런 글들이 나도니까 밖에 여론도 그렇고 이런 글들도 나오고 법리 해석도 지금 검찰이 이거 사실 내란 수사는 경찰만이 할 수 있는 건데 검, 검찰이 이걸 계속 대통령을 구속시켜 놓고 수사를 해야 되나? 이제 그때까지만 해도 공수처가 자료를 수사한 자료를 넘길 때까지만 해도 이십삼 일까지만 해도 검찰의 생각은 칼만 갈고 있었죠. 오기만 와봐. 이거 쓰잘데기 없는 쓰레기 같은 공수처 수사 자료 가지고 우리 그걸 바탕으로 해가지고 이 내란죄로 대통령 몰기는 한계가 있을 거야. 그러니까 직접 대통령을 감금시켜 놔놓고 수사를 해가지고 그걸 정말 꽁꽁 묶듯이 대통령을 내란죄로 몰아야 되겠다고 확실하게. 그래서 자기가 영웅이 되겠다고. 영웅이 아니지 사실은. 파렴치한 나이로 나라 팔아먹는 사람이 되겠죠. 근데 영웅이 되겠다고 생각했는데 밖에 여론도 만만치 않고 또 대선배들의 법률 전문가들인 그리고 율사인 대선배들의 글을 보니까 며칠 전에 허영, 한국 최고의 헌법학자라는 허영 교수님도 같은 논조로 말씀을 하셨습니다. 물론 구속영장 기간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이렇게 말씀 안 하셨지만 논조는 같은 거예요. 이런 여러 얘기를 들어보니 이거 잘못하다가 정말 내가 어떻게 도리어 쇠고랑을 차는 거 아닌가 생각까지 들었을지도 모릅니다. 아니면 뭐 그런 생각 아니고 난 정말 잘하고 있어. 진짜 바른 거야. 이 윤석열 대통령을 내란죄로 내란 수괴로 몰아가지고 깜빵에 넣고 탄핵 파, 파면시키는 게 내 출세에도 검찰총장 했는데 뭐 더 하려고 하는지 몰라도 내 출세, 내 명예에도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나는 정말 국가를 위해서 제대로 정의를 구현하고 있어. 이렇게 주장을 했는데 이대로 가다가는 안 되겠다 싶은 생각이 잠깐 들었을 수도 있다는 거죠. 밖에 여러 가지 여론이나 글이나 이런 국민들의 아우성이나 이런 걸 볼 때에, 아니면 자기는 그렇게 이미 확정적으로 다 결정을 해놨는데, 아니 뭔가 명분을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대통령을 구속하고 기소하는데. 그러니까 고검장들 그리고 지검장들 불러놔놓고 거기 다수가 안전 다수가 하는 얘기가, 아 대통령 내란 수괴 확실해. 검사장들이 한 얘기가, 아니 지금 칼을 뺐는데 끝을 봐야 될 거 아니야. 끝까지 밀고 갑시다 하는 소리가 다수가 나온다면은 심우정 검찰총장은 그렇게 생각했지. 역시 내가 바로 판단한 거야. 이대로 가야 되겠어. 어중간하게 내가 여기서 칼을 뭘 자르지도 않고 칼집을 다시 이으면은 어, 내만 내가 지금 이 꼴이 뭐가 되겠어. 요런 시점을 어찌 놓치겠어요. 한국에 꼬리 아홉 개 달린 여우 박지원 의원이나 의원도 아니야. 저런 사람이 국회의원 하고 있다는 게 정말 대한민국의 창피야. 또 한 소리야. 국민의 뜻에 따라 총장님이 결정하시고, 그 국민이 당신이 말하는 국민이 어떤 국민이야? 썩어 빠진 국민들 아니야? 당신이 말하는 국민은 민주당 쪽이 좋다고 제대로 이재명이 지금 이런 불법을, 그리고 민주당이 이런 탈법을 하는 걸 박수 쳐주는 그런 박수부대들이 당신이 말하는 국민이지. 왜 거기에 국민을 함부로 팔아먹어? 에? 대통령께서 국민만 바라보고 하겠, 가겠습니다. 국민과 함께 가겠습니다 하는 국민은 당신이 말하는 국민과는 전혀 달라. 함부로 국민 국민 하지 마라. 그 이름 팔아가지고 국회의원 또 빠치 달았지만 연세가 들면 좀 점잖게 늙으세요. 진짜 새카만 후배가 할 얘기는 아니지만 창피합니다. 이런 상황이니까 심 총장도 마음이 복잡하기 때문에, 혹은 자기가 계획했던 대로 대통령을 구속 기소하는 것을 끌고 가기 위한 어, 명분을 만들기 위한 하나의 뭐 물정하면 이상하지만, 아 여론이 여론이라는 게 고검장 지검장들의 여론이 이래 나왔다 하는 명분을 만들기 위해서 소집을 한 건지, 아니면 정말 야 내가 지금 불법 대통령을 불법 감금하고 있는 거 아닌가, 일월 이십오일 영시로서 일단 구속시간은 끝난 거 아니야? 아니면 또 구속 안 하고도 우리가 수사를 할 수 있는데 풀어주는 게 옳은 거야? 뭐 이런 여러 가지를 들어보려고 회의를 한 것 같은데, 어쨌든 저는 김광탁 대기자님의 이 용기와 그 다음에 아주 논리정연하고 우리 같은 사람도 알아들을 수 있게 이게 컴팩트하게 정리를 해서 글을 내주신 게 너무 고맙습니다. 이분이 사실은 또 어제 또 이거 말고 또 쓴 글이 있어요. 뭐냐 하면은 특별기고가 또 이것도 심우정 검찰총장은 더 이상 침묵해서는 안 됩니다. 이 시간에도 국민들의 법치주의를 수호하자는 목소리가 들리지 않습니까? 이건 뭐에 대해서인가 하면 심우정 검찰총장 법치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지금 당장 긴급 체포에 나서야 합니다. 이 긴급 체포는 누구냐 하면은 공수처와 서부지법 지법 판사들 긴급 체포를 하라. 이거 당신 안 하면은 대한민국의 법치주의는 심각한 도전에 직면할 것이고, 대한민국을 지키는 것은, 대한민국 법치주의 붕괴는 검찰총장의 책임으로 남을 것이다 까지 얘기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김광탁 대기자님. 저도 이해하는, 상황을 이해하는데 나름 크게 도움이 됐습니다. 어쨌든 국민들도 제 이 김광탁 대기자님의 이야기에 정리된 부분을 들으면은, 아, 대통령이 지금 불법으로 그 구속기한을 넘기고 지금 감금돼 있구나. 우리는 석방을 요구할 수 있는 단순한 인간적인 측면이 아니라 법적인 측면에서도 우리는 대통령 석방을 요구할 권한을 충분히 갖겠구나. 확신을 가지고 대통령 석방을 외쳐, 외쳐주세요. 송영선 티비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